네, 고등수학1 삼각비의 계산하고 있는데요. 자, 저번에 삼각비의 정의에 대해서 했고요. 그렇게 정의를 했을 때 삼각비 사이에 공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를 반드시 외워서 해야 되는데, 한 가지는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거예요. 또 한 가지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이라는 거죠. 두 가지 식이 성립합니다. 자, 다 외웠죠? 네. 이걸 가지고 이제 이거를 풀으라는 얘기인데, 자, 우선 이제 분수의 덧셈이잖아요. 분수의 덧셈이니까 통분을 해야 될 텐데, 이 코사인과 1 더하기 사인의 곱을 공통인수로 해야겠죠. 그래서 분모가 1 더하기 사인 곱하기 코사인. 이제 이걸 다 쓰는 게 시간이 걸리니까 사인은 S로, 코사인은 C로, 탄젠트는 T로 이렇게 보통 잘 써요. 자, 그래서 분자는 이 코사인 코사인 곱하니까 코사인 제곱이 될 테고요. 더하기. 그 다음에 1 더하기 사인 1 더하기 사인 곱하면 1 더하기 사인의 제곱. 전개를 하면 1 더하기 2 사인 더하기 사인 제곱. 이렇게 되겠죠? 근데 여기서 여기 있었잖아요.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가 1이죠. 여기가 1. 그 부분이 1. 그러니까 여기 1까지 더하면 2 더하기 2s. 근데 분자에서 공통인수 2로 묶으면 1 더하기 s가 되죠. 그러면 약분이 돼서 c분의 2, c분의 2라는 게 코사인 세타분의 2죠. 예, 이렇게까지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.